루루 가세요. 루루 가자, 가자. 우리 누누 힘들지? 누누야, 누누. 아구 힘들다. 엄마 쑥 캐러 왔는데 우리 누누 산책 온 줄 알고 좋았지? 응. 가자.
유리, 쑥 냄새 맡고 있어요? 류루루? 응? 엄마 쑥 켰어요. 쑥. 깨끗. 니디, 깨끗. 아까까까까, 이뻐라. 우리 누누 이쁘네. 거기서 뭐해? 어? 뭐냐고. 얘 네 안방이냐고. 눕는 건 방에서 누우라고. 맛있어? 별로 맛있어? 음. 음. 커팅하세요. 여기서부터 쭉 찔러줘야지.
갈까야.
여기에 재료가 몇 가지 들어갔는데 많이 들어갔어.
맛있게 생겼네.
곶감, 그다음 건포도, 호박 말린 거, 또 뭐 들어갔더라?
건포도, 호박,
아, 검정콩. 네. 이게 검정콩 두유.
아,
한번 열어봐봐, 하나. 응? 한번 열어봐. 이렇게 보여줘. 뜨겁지? <gasps> 김나는 것 봐.
뜨거워.
오, 보슬보슬하다.
자, 이렇게
오! 자, 하나 드세요.
속을 보세요.
이건 거야, 아닌 거야?
익었어.
오! 예술이다.
맛있습니다.
맛있습니까?
네.
네, 같이 먹겠습니다.
빨리 드세요.
네.